시틀라리 먼저 뽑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시틀라리 마비카 떴고요. 일 분 만에 시틀라리 뽑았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? 이렇게 일단 시틀라리 팔십일 뽑, 확천 팔십일 뽑으로 먹었습니다.
나 연기 주인의 시틀라리.
자, 우리 할머니 평타 좀 써볼까요 한번?
에이! 어!
이렇게 이게 일반 공격이고 간 공격을 하면은 조준.
이야! 봐줄 필요 없어.
이게 이제 원소 전투 스킬 가몬 가오 상태의 시틀라리고요. 옆에는 귀여운 이즈파파가 혀내밀고 있습니다. 여기서 스페이스를 하면은 올루룬처럼 떠다닐 수 있고 이렇게 천천히 활강하는 형식.
치치미틀 계약을 이행해.
와, 얘 표정 봐라, 표정. 얘네랑 한번 싸워보자.
시틀라리 니즈파파 공격해!
바퀴가 너무 귀여워.
나와서 일해.
암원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이렇게 지속적으로 얼음 원소를 이렇게 융해를 하면은 또 내성 감소가 들어가는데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어.
헛! 헛! 잘 받아.
어, 낙공 개귀여운데?
연기처럼 피어올라라. 샤! 조심하라고.
어, 낙공이 개귀엽네.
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. 봐줄 필요 없어. 에이!
어, 귀엽다, 귀여워. 이 표정, 입꼬리가 진짜 너무 귀여워. 이거, 이거, 이게 엄청 귀여워, 이게.